자, 지난 시간에 이제 자연상수 e의 정의에 대해서 배웠었고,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자연 로그에 대해서 배워보자. 자, 이 자연 로그라고 하는 거는 어, 무리수 이를 밑으로 하는 로그, 즉 로그 이의 x를 우리는 바로 자연 로그라고 하고, 얘를 간단하게 lnx로 이렇게 나타낸다라는 얘기야. 자, 이건 이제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이제 상용 로그라는 걸 배웠었잖아. 즉, 밑이 십인 로그를 바로 상용 로그라고 하고, 얘를 간단하게 십을 생략을 해서 로그 x로 이렇게 나타냈던 것처럼, 이 자연 로그라는 거는 바로 이제 밑이 이인 로그야. 이 로그 이의 x를 이제 자연 로그라고 하고, 이렇게 밑이 이인 로그를 간단하게 lnx로 이렇게 나타내자라는 얘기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자연 로그의 성질을 또 보면, 이 자연 로그도 이 로그의 특수한 한 형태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로그의 성질과 그대로 동일하다는 얘기야. 자, 보면 엘엔 일은 즉 진수가 일이면 무조건 영이 나오는 거지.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엘엔 이라는 건 바로 로그 이의 일이 되는 거고, 이 값을 이제 x라고 놓으면 우리는 바로 이제 로그 성질에 의해서 바로 이의 x제곱, 이의 x제곱이 일이 되는 거고, 모든 수의 영제곱이 일이니까 결국 x가 영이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결국 진수가 일이면 무조건 영이다라는 거고, 다음에 엘엔 이라는 거는 결국은 이런 거지. 로그 이의 이, 즉 밑과 진수가 같은 경우니까 당연히 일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이런 똑같은 성질이 나오는 거고, 다음에 로그 성질에서 진수끼리 이렇게 곱해져 있으면 따로따로 덧셈으로 연결하는 것도 로그의 성질과 동일한 거고, ln y분의 x도 바로 뺄셈, 즉 lnx 마이너스 lny로 나타내는 것도 동일한 내용이지. 다음에 lnx n제곱은 요 지수는 앞으로 똑 떨어져서 바로 n lnx로 나타낸다는 것도 또 동일한 내용이야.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역함수 관계인 것처럼 바로 무리수 이를 밑으로 하는 지수함수, 즉 y equal 이엑스 제곱과 밑을 이로 하는 이 자연 로그, 즉 y는 lnx, 이 로그 함수는 서로 무슨 관계? 역함수 관계에 있다라는 것도 알아둬야 되겠지. 즉 y equal 이엑스 제곱과 y equal lnx는 서로 역함수 관계다라는 것도 좀 알아두자. 그럼 간단하게 개념 체크를 해보자. 뭐 쉬운 내용이니까. 엘엔 이의 제곱은 요 이가 앞으로 똑 떨어지고 이의 엘엔 이가 되는 거고, 이 엘엔 이는 바로 밑과 진수가 똑같은 거니까 일이 되니까 결국 이가 나오겠지. 다음에 얘는 엘엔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고 얘가 앞으로 똑 떨어지는 거니까 이분의 일, 그리고 엘엔 이는 일이고 그래서 이분의 일이 나올 거고, 다음에 얘는 엘엔 이의 세제곱분의 이라는 건 이의 마이너스 세제곱이고 얘는 마이너스 삼 엘엔 이가 되는 거고, 이 엘엔이 일이니까 결국 마이너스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지. 뭐 이번 시간에는 뭐 간단한 내용이니까 이 정도로 끝내자.